그녀에게는 20년 지기 친구가 있었다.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늘 곁에 있어준 유일한 사람. 그녀는 세상 끝까지 가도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이 친구뿐이라고 말하곤 했다. 하지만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다. 알려준 적 없는 집 앞에 낯선 사람들이 찾아왔고 통장에 있던 돈이 SP슬쩍 사라지기 시작한 것이다. 처음엔 단순한 실수라 여겼다. 그런데 결정적인 날 그녀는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다. 가장 친한 친구가 낯선 남자에게 봉투를 건네며 속삭이고 있었던 것. 그 안에는 그녀의 개인정보와 통장 사본이 들어있었다. 그제야 모든 퍼즐이 맞춰졌다. 늘 옆에서 위로해주던 그 친구가 사실은 뒷세계와 손잡고 그녀를 철저히 이용하고 있었던 것이다. 더 끔찍한 건 그 친구가 남자 앞에서 웃으며 이렇게 말했을 때였다. 얘는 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. 그래서 완벽하게 먹잇감이죠. 순간 그녀의 등골이 서늘해졌다. 가장 믿었던 사람의 미소 뒤에 숨어있던 건 배신과 탐욕의 두 얼굴이었다. 그리고 그날 이후 그녀는 더 이상 아무도 쉽게 믿지 못하게 되었다.